효과음인가요?
네. <laughs> 새가 우네요. 네.
야외 촬영 이런 거죠.
안녕하세요. 캐리비안베이 수상구조사 막내 박근석 주임이라고 합니다. 현재 경력은 5년차 되었습니다.
반갑습니다. 저도 캐리비안베이 수상구조사 김성호고요. 그 다음입니다. 예, 저는 캐리비안베이에서 지금 하고 있는 수상구조사를 아르바이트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은 이제 이 직원이 돼 있는 케이스거든요.
화석.
7년차입니다.
고인물입니다.
네.
<laughs>
이제 잠깐.
가만히 있어.
가만히 있어. 착하지? 수상구조사 하면 생각하는 게 뭐 물에 빠진 손님을 구조해서 뭐 응급처치를 하는 그런 사람으로 알고 있는데, 솔직히 저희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고요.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끔 사전에 예방을 하는 사람들입니다. 필요할 때 적절한 조치를 취하기 위해서 응급처치를 알고 있는 것뿐이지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끔 예방하는 게 저희 업무입니다. 네, 저는 만족합니다. 전 제 직업 완전 만족. <laughs>
<laughs> 뭐가 불만이 있으신 겁니까?
뭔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.
선배님이 이거 직업에 만족을 못하고 있을지 몰랐는데.
자, 직업에 대해 만족하십니까?
아닌데.
네, 만족합니다.
참으셨네요.
<laughs> 이게 거짓말 나오는 것 같아요.
<laughs> 거짓말 나오는 것 같아.
<laughs> 네.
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
보람 있는 하루하루를 항상 보내게 되는 것 같습니다. 뭐 손님한테 도움을 주기도 하고, 단점이라고 하는 건 매일 좀 긴장되는 삶 속에서 항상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언제 어디서 어떻게 사고가 일어날지 모르니까. 주 5일 근무에 이틀 휴무. 하지만 평일에 쉬어야 된다는 거, 그 이틀을. <laughs> 남들 일할 때 쉬고, 남들 쉴 때 일하고.
네, 일하고. 요즘은 낚시예요. <laughs> 쭈꾸미 철이죠.
또 물에서.
물에서 놉니다.
<laughs>
이제 휴무가 잘 안 맞다 보니까 같이 일하는 동료들끼리 이제 놀러 가거나 아니면 그냥 정말 쉽니다. 아직 솔로입니다.
그래, 참 괜찮습니다.
그래서 되도록이면 휴무가 맞는 여자를 만나려고요.
네, 전 있습니다.
부럽다?
<laughs> 아닙니다. <laughs> 뭐 데이트하는데 힘든 건 없는 것 같아요. 제 여자친구도 이 수상구조사라는 일을 해봤어서 저를 되게 많이 잘 이해해 주거든요.
좋겠네.
네, <laughs> 좋습니다. <laughs> 어제도 낚시를 갔다 왔어요. <laughs> 여자친구도 같이 해서 <laughs> 네. 낚시 가고 휴가 때도 바다 가고.
네, 바다는 가지만 워터파크는 안 가는 걸로.
<laughs>
여자친구 사랑하시나요?
사랑합니다. 문지영 사랑합니다. 사랑해. 이건 <laughs> 확실히 이게 잘 고장난 게 확실합니다.
거짓말 확실히 고장이 났습니다. 네, 고장난 게 확실합니다. 캐리비안베이에서 수상안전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어가지고 저희 대한적십자랑 협업을 해가지고 진짜 말 그대로 수상안전에 필요한 응급처치나 아니면은 구조법이나 아니면 이제 생존 수영 이런 그것들을 여기서 프로그램 체험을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아침에 오면요, 시설 오픈하기 위해서 청소하고 그 다음에 운영 전에 이상 유무 확인하면서 시설 점검 직접적으로 확인하고 풀 관찰하면서 손님이 잘 안전하게 이용하고 있는지 없는지, 그 다음에 그 직접 근무 쓰고 있는 수상구조사들을 관리를 하고 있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
지금 비수기인데 지금은 9시에 출근해서 6시에 끝이 나고 여름이 되면 점차 오픈 시간이 빨라집니다. 그러면 8시부터 저녁 10시까지 하루 종일 <laughs> 그 태양볕에서 일을 하는 거죠. 필요한데 저는 못합니다. <laughs>
파크를 이용하다 보면은 이제 외국인 손님들도 많이 오게 되고 그 다음에 외국어 능력을 많이 이제 회사에서 보는 입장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특히나 뭐 영어, 중국어 이 정도는. 네.
응급구조학과가 가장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. 손님들한테 직접 도움을 주는 게 구조하는 역할을 하니까 도움을 드릴 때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, 효과적이지 않을까. 첫 번째는 일단 먼저 서류 전형을 합격을 해야 되고요. 두 번째는 GSAT라는 시험을 통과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면접이 두 가지로 나뉘죠. 임원 면접과 직무 면접 두 가지를 또 면접을 보게 되고 마지막에 건강검진을 해서 최종 합격까지 이어집니다.
직무성 검사 문제집 풀고요. 그 다음에 문제를 푸시면 알겠지만 이게 시간 싸움이어서 다는 못 풉니다. 다 풀면 천재예요. <laughs> 영역별로 문제 유형이 어떻게 나오는지 좀 잘 확인을 해보고 그 다음에 본인에 맞는 영역을 확인해서 거기에 저는 좀 중점적으로 공부를 해가지고 시작을 했을 것 같습니다. 본인의 단점을 어떻게 보완을 해서 업무에 어떻게 이바지할 것인지 이런 부분을 잘 중점적으로 준비하라고 해서 그 부분을 좀 잘 준비했는데 그게 잘 맞았던 것 같아요.
존경하는 인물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왔다. 박지성 선수를 가장 존경합니다 라고 답변을 하고 이제 박지성 선수에 대한 제 생각과 <laughs> 그런 것들을 이야기해서 그때 임원분들이 면접을 보고 있던 상황이었는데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셨어요. 박근석 씨 좀 뭐 말씀하시는 게 뭐 임원 같네요 <laughs> 라고 말하면서 서로 좀 되게 기분 좋게 나왔었던 <laughs> 경험이 있었습니다. 네.
본인이 해야 될 업무를 진정성 있게 느끼는 그런 사람들을 많이 좋아라 합니다.
일단 이걸 좋아해야 됩니다. 이게 좋아하면 새가 <laughs> 오네요.
야외죠?
네.
야외 촬영 이런 거죠? 네.
좋아하지 않아도 일을 하면서 좋아하는 사람들도 솔직히 많아지고요. 저도 그렇다시피 그래서 이 일을 좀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좀 필요합니다. 네.
효과음인가요?
네.
팀장님, 막내 5년 차입니다. 7년 차입니다. 직원들 좀 뽑아주십시오. 뽑아주세요. 이건 진실입니다. <laughs>
팀장님을 존경하시나요?
아, 예, 존경하죠. 존경합니다.
<laughs> 왔어요? 존경 안 하는데.
아니요.
존경 안 하십니까?
아니요, 저 직원 필요 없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<laughs> 존경합니다.
팀장님께 불만이 없으신가요?
아무 불만 없고 너무 사랑합니다.
정말 사랑합니까?
네. 아! <laughs> 정말 존경. 깜짝 놀랐네.
저는 이제 계속 수영을 즐겨서 하는 편입니다.
일을 하는 게 체력 관리를 하는 겁니다, 지금. <laughs> 따로 또 체력 관리를 하면 체력이 더 떨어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따로 관리는 하지 않고, 예, 일하면서 체력 단련도 같이 하는 것 같습니다. 제 앞에서 한 튜브를 타고 있던 한 6살, 7살 되는 어린이 손님이 뒤집어지더라고요. 빨리 들어갔죠, 물로. 들어가서 손님을 이렇게 꺼내줬는데 그 어린이 손님이 저한테 했던 말이 그냥 마음에 와닿더라고요. 아저씨 고마워요. 고맙다는 말이 뭐 별거 아니고 어떻게 보면 제가 할 일 당연히 했을 뿐인데 그런 말을 들으니까 되게 좀 제 마음이 뭔가 좀 따뜻해지는.
여러분, 우리는 마라토너라고 생각을 해요. 조금 늦춰진 것 뿐이지 우리가 시작을 하지 않은 건 아닙니다. 그리고 결국엔 도착점도 똑같은 곳에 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포기하지 말고 조금 더 잘 준비하시고 우리 도착 지점에서 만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
여러분, 수상구조사는 첫째도 안전!
여러분, 수상구조사는 마지막도 안전입니다.
안녕.